8월 6일입니다. 이집트를 심판하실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서 46장 13절에서 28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집트 땅을 치려고 올 것을 말씀하셨다. 너희는 믹돌에서 외치고 멤피스와 다바네스에서도 외쳐서 온 이집트에 알려라. 너희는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는 어서 방어태세를 갖추어라. 사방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너를 삼킬 것이다 하여라. 어찌하여 너의 힘센 황소가 거꾸러졌느냐? 주님께서 그를 메어치셨기 때문에 그가 서서 견딜 수가 없었다. 너희의 많은 군인들이 비틀거리고 쓰러져 죽으면서 서로 말하기를 어서 일어나서 우리 민족에게로 돌아가자. 이 무서운 전쟁을 피하여 우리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자 하였다. 이제는 이집트 왕 바로를 기회를 놓친 떠벌이라고 불러라. 나는 왕이다. 나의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를 공격하는 군대의 힘은 산들 사이에 우뚝 솟은 다볼산과 같고 바닷가에 높이 솟은 갈멜산과 같다. 딸 이집트의 백성아, 너희는 짐을 꾸려서 잡혀갈 준비를 하여라. 멤피스는 황무지로 바뀌어서 아무도 살 수 없는 폐허가 될 것이다. 예쁘디 예쁜 암송아지 이집트가 이제는 북녘에서 마구 몰려오는 쇠파리 떼에 시달리는 암송아지가 될 것이다. 사서 들여온 용병들은 살진 송아지들이다. 파멸의 날이 다가오고 징벌의 시각이 다가오면 그들마저도 버티지 못하고 돌아서서 다 함께 달아날 것이다. 적들이 군대를 거느리고 밀어닥치며 그들이 벌목하는 사람들처럼 도끼를 들고 이집트를 치러 들어오면 이집트는 소리를 내며 도망치는 뱀처럼 달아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 숲이 들어설 수 없이 빽빽하다 하여도 그들의 수가 메뚜기 떼보다도 많고 헤아릴 수 없이 많으므로 그들이 그 숲의 나무들을 모두 잘라버릴 것이다. 딸 이집트의 백성이 수치를 당하고 북녘 백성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보아라, 내가 테베의 신 아몬에게 벌을 내리고 바로와 이집트와 그 나라의 신들이나 왕들에게도 벌을 내리고 바로뿐만 아니라 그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도 벌을 내리겠다. 내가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 부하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겠다. 그러나 그런 다음에도 그 땅에는 다시 예전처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너의 자손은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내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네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이집트에 대해서 지금 예언하시는 것이죠. 근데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이 이집트 땅을 치려고 올 것이다. 이제 정복하러 온다, 그런 뜻입니다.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이 2차 전투에서 이제 이겼죠. 그것으로 이집트가 이제 패배를 했습니다만 다시 또 본국으로 돌아오면 본국은 또 튼튼하니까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바벨론 왕이 이제 BC 586년에 유다를 완전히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켜서 정복한 후에 직접 이제 이집트 본토를 공격하러 온다, 그런 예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집트에 아무리 군대가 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전쟁을 일으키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바벨론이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이제 말씀, 예언을 지금 쭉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비참하게 될 것을 지금 미리미리 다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보면은 그 숲이 들어가서 설 수 없이 빽빽하다 하여도, 그것은 이집트의 군대가 아무리 많다 하여도 그들의 수, 바벨론의 수가 메뚜기 떼보다도 많고 헤아릴 수 없이 많으므로 그들이 그 숲의 나무들을 모두 잘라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숲의 나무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이집트의 군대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바벨론 군대가 더 많아서 헤아릴 수 없이 많아서 뭐 그들을 다 이제 죽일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딸 이집트의 백성이 수치를 당하고 북녘 백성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이집트가 바벨론에 망할 것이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보면 그러나 그런 다음에도 그 땅에는 다시 예전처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이 얘기는 이집트가 다시 회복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징계를 하시지만 다시 또 그 나라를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딸 이집트 백성아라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신다는 걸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징계를 하시지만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으시는 하나님. 근데 이것은 뭐를 예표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했죠. 70년 후에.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예요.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이게 70년 후에 다시 포로로 잡혀갔던 바벨론에게 고레스 왕에 의해서 다시 본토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하는, 미리 예언한 것이죠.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언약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를 흩어버렸지만, 징계하셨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앗수르도 멸망시키시고 바벨론도 멸망시키시고, 그러나 너만은 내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멸망시키지는 않으시지만 징계하시는 거예요. 나는 절대로 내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하지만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해요. 그러므로 이집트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셨죠. 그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진 것은 바로 이스라엘을 향하신 또한 그 예언도 이루어질 것을 이렇게 미리 확실하게 강조하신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또 역시 이것도 성취가 되었습니다. 70년 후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그들이 본토로 돌아왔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그들이 거기서 평안하게 살 수 없었죠. 다시 또 나라가 결국은 또 망합니다. 하지만 이미 망했습니다만 다시 회복이 안 됐는데, 이게 놀랍게도 1900년 후에 1948년에 5월 달에 이스라엘 국가가 다시 독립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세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틴 땅을 지금 이스라엘의 팔레스틴과 함께 같이 공존하고 있는데, 이 예루살렘도 역시 반쪽이지만 역시 또 회복시켜 주셨어요. 근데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은 다 이루신, 성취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에 대한 예언, 이것도 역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기대하면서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